Ciao tutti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나 아줌마예요. 가을이면 생각나는 열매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서 사과. 저희는 오늘 우리나라의 맛있는 사과를 가지고 아주 쉽게 사과 케이크를 좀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요. 어렸을 때 우리 빵집에서 소보로 빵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소보로를 위에 이렇게 얹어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도전해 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반죽을 할 건데요. 계란 한 개 통째로 여기다가 이렇게 깨시고, 설탕 100g, 흰 설탕이요. 계란물에 설탕이 조금 녹을 수 있도록 조금 더 좀 이렇게 휘저어 주세요. 이거 그냥 중력 밀가루거든요. 중력 밀가루 250g 여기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베이킹 파우더인데 저는 이렇게 하나씩 포장된 베이킹 파우더를 쓰고 있는데, 저희 요건 250g이잖아요, 밀가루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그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정도. 그 다음에 레몬 zest. 레몬 zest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위에 노란 것만 싹 벗겨지게 하세요. 하얀 것까지 가지 말고요. 하얀 것까지 벗기면은요 음식이 써져요. 살짝만 하시면 돼요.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섞어줘 보세요. 섞으시고 버터 80g을요 상온에다가 좀 이렇게 냉장고에서 꺼내셔가지고 놔두세요. 놔두셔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좀 썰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요. 너무 예리한 칼 쓰지 마시고요. 조금 무딘 칼 가지고, 그래야 손 안 베잖아요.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 잘 섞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엔요 더 간단해요. 손으로요 반죽을 이렇게 만져주세요. 그러면 이 손 온도에 버터가 이렇게 녹으면서 밀가루가 반죽이 돼요. 딴 때는 보통 이게 뭉치잖아요. 이렇게 뭉치지 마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부셔뜨려 놔주세요. 부슬부슬하게. 지금 여기에요. 버터 향기, 레몬 향기가 아주 좋아요. 랩 씌우지 않고요. 그냥 냉장고에 한 30분 정도 놔주세요. 그럼 여기 좀 버터가 좀 굳으니까 약간 조금 빳빳해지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음식하기가 아주 쉬운 것 같아요. 이제는 속을 만들 차례거든요. 사과속이요. 한번 보세요. 사과 좋아하시면 많이 드셔도 되고요. 사과가 한 요 정도 사이즈 한 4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집에서 요리하기에는 쉽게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작게 얇게 쓰는 게 좀 잘 되더라고요. 레몬을 넣고 여기에 설탕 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설탕 이렇게 밥숟가락으로 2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계피가루 있죠? 계피가루 좀 식성껏 솔솔 뿌려주세요. 계피가루를 넣으면은요, 사과향이 더 배가 돼요. 냄새가 지금 너무 좋아요. 사과를 좀 볶아가지고 숨을 좀 죽여주세요. 제가 사과를 볶아놓고요, 맛을 살짝 보니까 신맛이 오히려 강하고 맛이 별로 없어요. 이건 아카시아 꿀이거든요. 아카시아 꿀 한 숟가락만 넣으려고요. 가정에서 오븐보다도 에어프라이 많이 쓰잖아요. 그때 이렇게 종이로 된 거. 그리고 여기 반죽 중에서요, 한 60% 정도만 요게 쓸 거예요. 이렇게. 이제 사과가 옆으로 이렇게 펴질지도 모르니까 조금씩 이렇게 얇게 이렇게 펴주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굳이 방망이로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편하게. 아까 반죽 좀 남겨놓은 거 있잖아요. 남겨놓은 걸 가지고 이 피너츠 버터요. 땅콩 버터 한 숟가락 정도. 한 숟가락 넣으시고요. 버터도 조금만 좀 더 넣어줘 보세요. 버터도 조금만 더 넣어주시고요. 이것만 하면은 좀 부슬부슬 안 되잖아요. 부슬부슬하게 하려고요. 그냥 밀가루 있죠? 밀가루 한두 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한번 봐보세요. 사과 여기 볶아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놔보세요. 이거 소보로 만든 거를요, 여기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거 보이세요? 다 됐어요. 아까 온도를 제가 180도로 예열을 해놨거든요. 오븐에다 넣어볼게요.
180도에서 한 40분 정도. 집집마다 오븐 온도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사과도 경우에 따라서 오늘은 좀 숨이 많이 죽었잖아요. 또 어떤 경우에는 사과가 숨이 잘 안 죽어서 사과가 좀 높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180도에서 40분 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40분 있다 꺼내야지. 이렇게 보지 마시고 30분쯤 했을 때 한번 위에 노릇노릇한가? 그렇게 보시고 꺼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30분 지금 구웠거든요. 색깔이 이렇게 밤색이 나가지고 제가 꺼냈어요. 케이크에는 역시 이 피니쉬를 분당으로 해줘야 돼요. 보세요. 요거를 요렇게만 들어서 딱 놓으면 끝나요. 편하죠. 빵 굽자마자 바로 드시는 것보다는 조금 식혀가지고 요게 뜨거운 열기가 빠진 다음에 드셔야 빵 모양도 살고요. 또 빵도 또 좀 맛이 좀 더 깊은 맛이 좀 배게 돼 있어요. 별 도구가 들어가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는요. 집에서도 아무 염려 마시고 시도해 보세요.